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온라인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 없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출애굽기 마지막, 어, 광경을 입체적으로 우리 역사 그 현장에 들어가서 한번 공부하겠는데요. 제가 어린 시절에 서당에서, 어, 천자문을 공부했습니다. 훈장님께 직접 배웠어요. 우리 훈장님은 긴, 어, 대꼬발이라고 하는 담뱃대를 쥐고 계시다가 꾸벅 졸면 한 대 탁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여기 혹이 이만큼 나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천자문을 다 띄면은 가족들이 와서 떡을 해가지고 와서 축하해주고 축복해주며 그렇게 나누며 축제를 즐겼습니다. 오늘 이 출애굽기를 이제 끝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야, 공부 잘했다, 많이 읽었구나, 네가 연구했구나, 이대로 살려고, 어, 노력했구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이 공부했지, 그렇게 칭찬하시면서 영적인 성찬, 풍성한 진리의 떡상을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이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성막의 모든 역사가 끝났습니다. 근데 성막을 끝났을 때 하나님이 칭찬하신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였더라, 준행하였더라, 네가 말씀대로 따라왔구나. 그걸 인정하시고 주님이 칭찬하시면서 내가 이제부터 너희를 떠나지 않고 함께하겠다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에 보면 구름이 회막에 이제 덮이는데 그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권위가 어마어마한 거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 성막으로 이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성막을 회막이라고 부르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미팅하우스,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이 회막이라고 불렀고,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할 때는 성막이라고 불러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를 강조할 때는 회막이라 부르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는 이 성막으로 불렀다는 것이죠. 여러분, 죄인된 인간이 여러분, 조물주 절대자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 하나님께 나간다는 것, 그건 불가능한 거죠. 하나님 은혜 입지 않고서는 하나님이 오너라 그렇게 하기는 불가능한 것이죠. 여러분, 이 성막의 가치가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잖아요. 하나님과 만나는 곳 아닙니까? 그러니까 교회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교회 신학에 대한 바른 어, 이해와 또 인식을 가져야 되는데, 여러분, 교회 건물 자체를 중시하는 게, 거기에 하나님의 성령이 있고 말씀이 선포되고 성례전이 집행되고 성도의 친교가 이루어지고 주님의 사랑이 넘치는 그 교회가 얼마나 귀하냐는 것이에요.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뭐 화려한 것, 그리고 파이프 올간, 뭐 시스템 그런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모였느냐, 어떤 신앙 고백이 있느냐, 무엇을 믿느냐, 그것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만에 하나 세상적으로 훌륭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없다면 그거는 여러분 이 걸어다니는 시체예요. 하나님이 없다면 여러분 걸어다니는 대통령이 될 수 있고요. 또 걸어다니는 시체일 수 있는 그런 장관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육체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겉으로 아무리 위대하고 여러분 여기 훈장을 달고 굉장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죽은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 장에 보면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임하실 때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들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다녔다 그랬어요. 일곱 별은 주의 사자고, 여러분 그 일곱 촛대, 금 촛대는 뭐예요? 교회예요, 교회. 여러분 금촛대, 이게 변치 않는 곳이라는 거예요. 진리도 변치 않고 예수도 변치 않고 하나님의 말씀 변치 않고, 그리고 보배롭다, 가치 있다는 것 아닙니까? 비록 계시록에 나타난 소아시아 일곱 교회는 핍박받는 교회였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다 흩어졌어요. 건물도 없어요. 담임 목사도 없어요. 프로그램도 없어요. 예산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촛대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볼 때 그렇게 귀한 곳이 교회라는 곳이에요. 여러분, 성막이 뭡니까? 시내산에 있는 그 엄청난 영광과 의미와 축복과 그 충만함, 그것이 산 아래로 옮겨온 것입니다. 시내산에는 여러분 구름도 있었지만 번개와 천둥도 있었지만 지진이 나고 큰 나팔 소리가 막 우레 같은 나팔 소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어 이렇게 상징하는 그런 가운데 있었잖아요. 그것이 뭐예요? 이 시내산의 현장인데 그것이 성막이에요, 성막. 산 아래에는 금을 걷고 아무도 올라오지 못하도록 모세만 만났던 거룩한 장소, 그 시내산 아닙니까? 근데 그 시내산을 어디로 옮겨놨느냐? 성막으로 옮겨놓은 것이에요. 그리고 그 성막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케 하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의 백성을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 교회 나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할 때 죄를 용서받고, 그리고 이 모든 연약한 것들, 이 어둠의 세력들이 다 떠나가고 하늘 영광 버리고 오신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고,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땅의 가운데 임하는데 말씀 가운데 소망이 있고 기쁨이 있고 능력이 있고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득 체험하는 그 거룩한 예배 얼마나 귀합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 그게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대속제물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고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는 그리스도 아닙니까? 여러분, 완성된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가 따르고, 그리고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에 순응하여 따라가는 것입니다. 유진과 발행은 누가 하는 것이죠? 사람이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여러분의 마음대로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께서 하시는 구름기둥 불기둥이 움직일 때 우리가 따라서 움직이고 서면 또다시 서는 것이에요. 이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삼십육 절에 보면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여러분 행진도 하나님의 역사 사인이 올 때에 움직이는 거예요. 우리가 사업을 해도 하나님의 사인이 없을 때는 그 움직이지 말고 기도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가정일도 뭐든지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십 년이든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교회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주님이 서라! 그러면 서는 거예요. 가라! 그러면 가는 거예요. 우리가 성막의 그 원리, 또 성막의 제사법을 통해서 장차 나타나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실 구원을 바라보면서 예배를 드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스데반이 말한 광야교회가 여러분 땅에 있습니다. 살면서 마지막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까지 믿음의 성공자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움직이고, 말씀에 의하여 서고, 말씀에 의하여 순종하고, 말씀에 의하여 역사하는 말씀에 합당한 그리스도인이 됨으로써 오늘도 순례의 길에 주의 말씀의 사인을 받으면서 불기둥 구름기둥의 인도를 받으면서 보호를 받으면서 한 발자국 두 발자국 멋진 승리를 거듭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면류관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주님의 사인이 없이는 움직이지 않는 말씀에 합당한 신앙생활 하게 도와 주옵소서. 말씀의 구름기둥, 말씀의 불기둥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만이 아멘하고 순종하고 따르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오늘의 삶 가운데도 여호와의 구름기둥, 여호와의 불기둥이 우리를 주장하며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경험하며 감격과 기쁨을 노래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